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쌀쌀해질 때 따끈한 옛날식 시장 손칼국수가 생각날 겁니다. 옛날 어렸을 적 엄마 손잡고 그 추운 겨울에 시장에서 먹었던 손칼국수 영상 보면서 추억도 소환하고 힐링도 해보십시오. 그럼 얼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손칼국수 2인분량 할 겁니다. 이 밀가루와 콩가루 그리고 이제 소금만 있으면 되거든요. 밀가루 수북하게 2컵입니다. 이 컵은 200ml 컵이거든요. 그 다음에 콩가루 수북하게 2스푼입니다. 이 콩가루는 날콩가루입니다. 날콩가루요. 200ml 컵에 소금 3분의 1스푼 넣고요. 이 물은 200ml입니다. 소금이 잘 녹을 수 있도록요, 이렇게 저어주고요. 여기다 그대로 부어줍니다. 그리고 계속 섞어줍니다. 이제 이 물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물을 막 넣으면 안 되거든요. 농도를 보면서 넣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손으로 이제 반죽을 해주세요. 밀가루에다가 날콩가루를 하면은요, 맛이 고소하거든요. 이거 지금 좀 되다 싶게 생각되죠? 이걸 계속 치대면은 딱 맞습니다. 200ml 컵 가득이 딱 맞거든요. 이렇게 한 2, 3분 정도는 반죽을 해줘야 됩니다. 반죽이 잘 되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숙성을 좀 시켜야 됩니다. 이렇게 비닐로 씌워놓고 30분만 숙성을 좀 시키겠습니다. 현재 끓고 있는 물은 1.6리터입니다. 이 양파를 껍질 안 까고 깨끗이 씻어갖고 반 개 준비했습니다. 대파도 반대입니다. 굵은 멸치 한 줌, 건새우 반 줌을 전자레인지에 20초 돌렸거든요. 그래야지 비린내가 안 납니다. 이 멸치는 대가리는 그대로 놔두고 똥만 따갖고 준비한 겁니다. 건다시마 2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끓어 올라왔을 때부터 시작해서 12분 중불로 끓여주면 됩니다. 지금부터 손칼국수에 들어갈 양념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쪽파는요, 세 가닥을 미리 썰어서 준비한 겁니다. 여기에 청양고추 한 개를 또 썰어 놨거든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지 또 칼칼하죠. 고춧가루 한 스푼, 다진 마늘 가볍게 한 스푼, 원당 4분의 1스푼입니다. 원당은 조금만 넣습니다. 진간장 2스푼, 참기름 한 스푼. 여기다가 깨는 안 넣고 나중에 깨 갈아갖고 위에다가 토핑 해줄 겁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따가 사용하겠습니다. 육수가 잘 우러 나왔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이거는 이제 건더기를 건져 줘야 됩니다. 이렇게 육수 끓여보면 그냥 확실한 맛이 돼봅니다. 이렇게 잠시 두고요. 도마 위에다가 이제 밀가루를 이렇게 묻힙니다. 이렇게 묻혀 갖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아까 반죽한 거 있죠? 한 번 더 해줘야 됩니다. 이거 여러 번 치대줘야지 쫀득쫀득하고 그냥 옛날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시장 손칼국수가 되는 겁니다. 어느 정도 됐으면은 다시 한번 밀가루 묻히고요. 이 위에도 묻히고 해서 쭉쭉 눌러줍니다. 펼치면서 또 밀가루 살짝 뿌리면서 이 정도 됐으면은요, 이때 이제 밀대가 필요합니다. 밀대에다가 밀가루 묻히면서 이렇게 쭉쭉 밀어줍니다. 이제 어머님들이 집에서 많이 했던 거 아닙니까? 요즘도 전통시장 가면은 이렇게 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계속 밀어주면 됩니다. 이걸 얇게 안 밀어주면은 나중에 잘라갖고 칼국수 해보면은요, 익는 시간이 그냥 많이 걸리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얇게 이게 쭉쭉 밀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딱 됐으면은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썰면 됩니다. 이 썰 때 두께는 한 6, 7mm가 딱 좋습니다. 아, 잘 됐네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밀가루 착착 뿌려가세요. 밀가루 착착 뿌려갖고 잘 됐죠? 시장에서 한 것은 그냥 한꺼번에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엄청나더라고요. 아, 다 제대로 돼버렸죠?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밀가루만 살짝 뿌립니다. 서로 안 엉겨붙게 탈탈 털어줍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요. 이 국물이 많이 쫄아 들어가갖고 2인분 양으로는 약간 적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200ml 물 한 컵 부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불 켠 다음에요. 이렇게 육수가 끓어 올라올 때요, 여기다 이제 간을 해줘야 되는데요. 간은 절대 이런 데다 국간장 넣는 거 아닙니다. 소금으로 깔끔하게 맛을 내야 되거든요. 양념장에 간장이 들어가서 소금으로 간을 하겠습니다. 소금은 3분의 1 스푼 사용합니다. 이렇게 넣고요. 한번 저은 다음에요. 여기서 이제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야, 간이 마치 맞네요. 이렇게 딱 맞아 불어야 됩니다. 이따가 양념장 끼얹으면요, 환상의 맛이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이제 면을 넣어줍니다. 넣자마자 바로 풀어줘야 됩니다. 이 면을 따로 물 끓여 갖고 다시 육수 붓고 귀찮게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갖고 하면은 약간 걸쭉해지기는 걸쭉해지지만 이것이 바로 옛날 시장 손칼국수 아닙니까? 이거는요, 가스불 화력에 따라서 약간은 차이가 있고 면 두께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저는 6분을 삶아 주겠습니다. 5분이 지났습니다. 이때 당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대파도 넣어주고요. 당근은 30g, 대파는 반대입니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저으면서 1분만 더 끓여주면은 완전히 옛날 시장 칼국수 아닙니까? 자, 6분이 지났습니다. 가스불 끄고요. 야, 딱 겁나게 맛있게 돼버렸습니다. 1인분 1인분씩 나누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양념장 올리고요. 김가루 올리고요. 깨소금 뿌려주면 되는 겁니다. 드디어 시장 손칼국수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날콩가루를 넣어 고소함을 주고 직접 반죽하여 면발을 야들야들 쫄깃하게 하는 겁니다. 집에서 해먹기가 다소 힘들지 모르겠지만 감칠맛 또는 국물 뽑아내서 한 그릇 드시고 나면 지친 몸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행복감을 느끼실 겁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